스핏파이어는 제이 차 세계대전 당시 영국이 개발한 유명한 전투기거든요. 세계에서 가장 섹시한 프롭기라는 타이틀을 가지고 있는데, 항공기 제조사인 슈퍼마린사가 슈나이더컵 대회에서 영국으로 가져온 자신의 경주용 항공기들 채 기초로 개발한 전투기예요. 스핏파이어 전투기가 나오기 전에는 구식인 캔버스와 나무 소재가 많이 들어간 복엽기 뿐이었는데, 천구백삼십 년대 중반에 등장한 독일, 이탈리아 공군의 전금속재 단엽 전투기들에 대항하기 위해 만든 것이에요. 스핏파이어의 라이벌은 아시겠지만 비에프 백구 메서슈미트와 피오십일 머스탱입니다. 그리고 스핏 말고 허리케인도 생산했거든요. 근데 허리케인은 스핏보다 좀 딸렸어요. 당시는 이 차 대전 중이어서 허리케인과 스핏을 생산하기로 했어요. 스핏파이어가 참전한 대표적인 전투로는 당연하게 영국 본토 항공전입니다. 나치 독일은 영국도 먹기 위해 슈투카와 메서슈미트 그리고 비에프 백십을 출격하지만 모두 스핏파이어한테 격추를 당해요. 스핏 브이에스 백구 영상도 올릴 거니까 그것도 봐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스핏의 무장은 스핏파이어 엘에이는 칠 밀리미터 기관총 여덟 정을 달았습니다. 왜냐하면 스핏파이어는 요격기로 제작하려고 했어서 무장이 약할 수밖에 없었어요. 그 다음 버전은 이십 밀리미터 히스파노 기관포 두 정을 달았어요. 기관총 네 정을 떼어내 기관포를 난 거죠.
키, 키, 키모티!
프랑스, 폴란드가 독일한테 먹혀버리면서 나머지 조종사들은 영국으로 뛰어가서 조국을 위해 싸웠습니다. 스핏을 무-, 무시한다면 용감하게 싸운 참전 용사들은 뭐가 되는 것일까요? 아무리 다른 나라지만 그들을 위해